5년 작업의 결과.
아니, 보니까 여기 주변에 진짜 괜찮다. 여기 쇼핑몰도 있고 주변에 아파트도 있어.
미적 감각이 없는데 자기랑 계속 여기저기 다니고 보고 하다 보니까 감각이 높아졌어.
날씨가 괜찮네요. 이거 seattle의 날씨예요. 거의 3월부터 10월까지 매일매일 이래요. 비 하나도 안 내려요. 비 좀 내렸으면 좋겠어. 내릴 거야? <laughs> 너무 오래됐어. 가자. 도착했어요, 나비. 나비는 오늘 여기 처음 왔어요.
아, 여기 처음 왔는데 잠깐 이렇게 본 거 느낌으로 우리 거기 어디지? 애리조나 갔을 때 그 야외에 있는 몰 있었잖아. 그런 느낌이 약간 있어.
그래. 여기 주차가 한국처럼 되게 어려워. 어떻게 주차 자리 찾을 수 있을까?
한 자리라도 <laughs> 한 자리만 있으면 되는데.
한 자리라도 여기 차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나가는 차가 없어. 거기 하나 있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저기 아, 근데 저 사람이
야, 기다려. <laughs> 기다려. 저 사람도 한국 사람이었어. <laughs> 아, 들어갔어.
갔어.
아쉽다. 아, 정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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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자리가 아니야.
안 돼.
이거는 주차 자리가 아니야. 주차할 곳 찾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결국 찾았어요. <laughs> 한국의 스타일. 주차 자리 지키고. 나비, 잘했어.
아빠 커피 먹어도 된대.
응, 맞아. 하늘이가 커피숍 찾았어.
어,
아빠 커피 마셔야 되는데 그러는 거야.
커피 마시러 가자.
앞에 차도 빠진다.
그래?
<laughs>
아빠도 커피 먹고 싶어서 하늘가 찾으라고 했는데.
잘했어요. <laughs> 어렵게 주차했어.
차 시동 끈 거야?
열려 있어.
어.
날씨 좋다.
집에 갈 때 버스에 타고 갈 때
여기 커피 주문하면 한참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사람이 많은데?
미국 사람은 역시 괜히 스타벅스. 내가 좋아하면 당신도 좋아하지.
자기가 눈이 높아.
눈이 높아?
그래서 <laughs> 나도 눈이 높아졌어. 나 원래 그렇게 미적 감각이 없는데 자기랑 계속 여기저기 다니고 보고 하다 보니까 감각이 높아졌어.
아니, 보니까 여기 주변에 진짜 괜찮다. 여기 쇼핑몰도 있고 주변에 아파트도 있어. 아파트에 와서 살까? 어차피 우리가 한국에서 왔으니까 아파트 생활 했고 적응돼 있는 상태잖아.
어, 굳이 뭐.
꼭 전원주택에서 안 살아도 되지 않아?
아, 전원주택은 우리가 서울에서 계속 살고 그러니까 그게 로망이어서 그렇지. 여기는 어디 가도 다 전원주택 많은데, <laughs> 뭐, 마당 꾸미고 그런 것도 재밌긴 한데, 이렇게 시설 가까이 사는 것도 좋아.
엄마 어디 있어?
저기 납작한 거 작은 거.
<laughs> 엄마 뭐 납작한 거?
<laughs>
납작한 거 작은 거?
네, 납작하고 작은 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엄마한테 얘기할 거야.
<laughs> 근데 약간 몸이 커지고 작아지고 그렇게 돼.
엄마한테 얘기할까? 어, 그래? 아까 하늘이한테 물어보는데 엄마 어디냐고 손으로 보여주고 거기 납작한 거 작은 거 있대.
어.
엄마가 몸이 여기에도 살살 납작해졌다고 그래.
납작해?
<laughs>
납작하고 작아? <laughs> 아빠는?
아빠는 뚱뚱하고 머리도 크고.
너무 커서?
<laughs>
야, 하늘이는 작고, 어? 다람쥐 같대? 토끼? 하늘아, 무슨 맛이야?
초코.
맛있어?
그치. 맛있지.
맛있어? 오, 미국 사람들 시나몬 좋아해. 무슨 케이크 사도 다 시나몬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시나몬 들어가면 다 맛있어.
네, 먹으라고 살찌잖아.
오늘은 먹대.
<laughs> Thank you.
배 올라왔어. 아이고.
나비, 나 이제 밖에서 한국 사람 보면 바로 구분이 돼.
내 말도 들리고.
어. 하늘아, 큰 강아지가 있어, 앞에. 얘네 키우기 어렵다. 자기야, 이거 내가 옛날에 있었던 거야. 오. <laughs> 여기 강아지들도 우리 동네 강아지들하고 달라. <laughs> 다 럭셔리해. 여기 무대가 있어. 하늘이는 뛰어놀고 싶대. 하늘이 뭐 샀어?
이거 향 좋대, 하늘이.
그래?
냄새 맡아봐.
어, 냄새 괜찮다.
언니가 이거 했더니 냄새 괜찮다.
그거야?
냄새.
여기 향수 테스트하면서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화장했어? 아, 귀여워. 원래 이쁜데.
하늘이 안 해도 돼.
예, 이쁜데 화장 안 해도 돼.
<laughs> 지워져.
나 이거 샀어.
어, 좋아?
거기 다 테스트 해보는데 진짜 찾기가 어려워. 결론 이거 찾았어. 이게 120불.
120.
근데 온라인으로 확인해보고 온라인에서 사면 온라인에서 사도 돼. 더 저렴하면.
근데 미국은 똑같은 것 같아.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
그렇기는 해. 맞아. 온라인에서 찾았어. 온라인에서 114불. 6불, 6불 더 저렴해. <laughs> 6불 괜찮아요. 그냥 이거 사야지. 이거 주문하고도 언제 받아? 뭐 샀어?
나, 난 메이크업 하는 거.
당신 뭐 추가로 받았어?
아니?
나한테 엄청 많이 줬어? 봐봐. 내가 이거 원래 사는데 뭐 생일이 가까워서 생일 지났잖아 저거.
어.
그 생일 선물 줬어.
아, 진짜?
이게 다.
우와.
<laughs> 당신 써도 돼.
좋겠다. 오케이. Thank you.
스킨케어하고 뭐뭐 있어.
오케이. 향수 드디어 샀네. <laughs> 축하, 축하.
<laughs> 한참 사고 싶었었잖아. 없어갖고.
아, 나도 향을 맡아봤어야 되는데. <laughs>
그치. 당신 통과해야. 근데 괜찮아.
괜찮아? 하늘이 조금 놀고 싶어.
Hi,
앞에서 사람 많아. 한국에 이러지 않았었거든? 내가 좋아하는 거. <laughs> 아이폰 에어 너무 잘 나왔어. 만질 때마다 기분이 좋아.
왜 얇고 지금 뒤에 모양 봐봐. 심플하고 이뻐.
진짜 예쁘다. 되게 예전에 아이폰 만졌을 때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
음,
뭐 맨날 똑같아.
음,
뭐 새로운 디자인 없이 맨날 계속 그렇게 나왔었잖아.
음,
이번에는 달라졌다는 게 느껴져.
음.
되게
화이트가 이쁜 것 같아. 하얀색이 나은데?
그렇지. 하얀색. 결론적으로 에어로 하나 샀어요. 여기가 어디 간지 모르겠는데 오면 놀랄 거예요. Really good. 와, 진짜 신기하다. 되게 얇고 되게 예뻐요. 왠지 주얼리 같아요. 응, 예뻐요.
Oh my God!
So that's the watch case. That's the watch. And then this is the band. And that would be 46 millimeter. And that's the stainless steel, yeah.
Difficult
And it's called the link bracelet because you can remove links or add links. Okay. Youd have to purchase more links, but if you want to remove, then that's not that big a deal.
Thank you.
어, 가져도 돼. 근데 남자 건데. 46mm야. 그리고 당신 갤럭시잖아. 아예 안 맞아.
아이폰하고 그럼 같이 주면 되겠다.
나는 그런 거 없어. 당신 좋아하면 당신 가져와. 어, 딱 맞아.
너무 딱 맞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응, 괜찮아.
그래, 괜찮아?
이 정도.
축하, 축하.
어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laughs> 잘 보관하고.
아, 이게 349달러야?
응. 이 밴드만 지금 340이야. 앞에 총품 밴드가 비싸. 근데 이런 밴드가 아마존에서 50불, 40불 살 수 있어. 그렇게 좋아?
요새 80년대 노래 듣고 있거든? 근데 너무 명곡이 많아. 그래갖고 뭐 리메이크도 하고 방송에서 그 요즘 가수들이 80년대 노래를 다시 불러주고 그러니까 느낌도 색다르고.
나도 그래. 나는 옛날 노래, 우리 어머니가 들었었던 노래, 내가 10대 그때 노래 들으면 요즘 노래하고 비교했을 때는 너무 뜻이 깊었어. 그때.
맞아, 맞아. 근데 멜로디도 그렇고 뜻도 그렇고 다 모든 게 너무 좋아.
I'm sorry. 방에서. I'm sorry. 빨리 들어. <laughs> 얼른 해.
You can do hard things.
Do hard things.
엄마가 힘 없으면 말 안 해야 돼요. <laughs> 왜요?
<laughs> 당신이 힘 없대.
내가 아까 힘없다 그랬어.
<laughs> 힘 없다고. <laughs> 힘 있는 사람만 얘기를 해야 돼. <laughs> 한국 사람 맥주 마시고 이란 사람은 티 마시고.
I'm important. I love and boy.
<laughs> 어떻게 채널 이름?
I am a craft diamond.
이란택의 한국 서방님?
이란댁 한국 서방님.
내 생각에 그거 어려워.
안 어려워. 예를 들면 내가 양평에서 태어났어.
어려워.
근데 자기한테 시집을 갔어.
응,
그러면 내가 양평에서 왔으니까 주변에 다른 분들이 나한테 양평댁, 양평댁 이렇게 불러.
응.
그거랑 마찬가지야. 내가
<laughs> 어려운 말 하지.
안 어려운데.
당신은 지금 5년 경험 있는 유튜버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나로 통과해야 돼, 그 이름이. <laughs> 지금 제미나이한테 물어보는데, 제미나이가 케밥 남편, 김치 아내. 근데 나비는 그게 안 된대.
안 돼.
나도 딱 그게 들었을 때는 이거 아니다. 약간의 왠지 여자를 낮추는 느낌이 있어서.
예전에는 그 단어가 없었어.
어,
김치녀라는 단어가 새로 생겼는데 그게 좀 한국 여자들 좀 안 좋은 여자들한테 그런 말을 써.
음.
그래서 이게 김치녀에서 김치 아내로 바뀌어도 좀 의미가 좀 그런 것 같아.
나는 느낌은 좋은 느낌 안 받았어. 근데 한국 사람 아니니까 당신한테 보여줘야 이게 진짜 내가 느끼는 게 맞냐고.
음.
그래서 음,
그러면 이거 조금 오글거리는데 페르시아 왕자 한국 공주 어때?
음. Oh my God. 너무 유치해. 유치해, 유치해. 예? 안녕하세요. 저는 페르시아의 왕자고 공주입니다.
이름 알리 왕자님, <laughs>
<laughs> 너무 어색해.
알리 왕자 나비 공주.
예, 하늘이도 그렇게 안 해. 하늘이, 너 공주라고 부르면 좋아해?
응? 공주 유치하고
유치해. 유치해. <laughs> 아, 유치해?
공주 유치.
하늘이도 <laughs> 유치라고 하는데.
아, 뭐 할 게 없네. 뭐.
한국 오빠. 어.
오빠는 결혼 안 한 남자잖아.
아니지. 지금 좋아하는 여자들, 저기, 뭐, 남자들은 다 여자들 오빠라고 부르잖아.
그럼 나 언니라고 해.
당신 나 오빠라고 불러. 안 불러도 한 번도 안 불렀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오빠라고 불러본 적 있어?
그게 아니라. 없어.
없어. 당신이 불러줘야지 남자가 오빠라는 말을 듣고 싶잖아.
아니, 채널 이름을 오빠라고 바꾸는 순간 전 구독자들이 오빠라고 부른다고 안 된다고.
그 구독자들이 여자분들이 다 오빠라고 부를 수도 있잖아. 왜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그러니까 할 거면은 공평하게 하자. 오빠 하면 나는 언니 한다니까.
음.
이란 오빠, 한국 언니.
<laughs> 말해볼라 좀 생각하자.
<laughs>
Cheers.
아이고.
가자. 스튜디오도 소개하자. 첫 공개.
최초 공개.
최초 공개.
짜잔.
음,
자, 여기는 우리 남편이 촬영하는 스튜디오예요. 여기에 이렇게 앉아서 조명을 켜고 마이크를 이렇게 하고 촬영을 해요.
<laughs> 지금 보는 모습하고 달라, 맞지? 아주 진지한 거.
그리고 여기에 이제 편집을 하고 이제 업로드도 하고 모든 작업을 많이 해요. 5년 작업의 결과.
호기심 때문에 어떤 채널인지 나중에 조금 더 지내보고 구독자가 많으면 그때 우리 채널 어떤 채널인지 알려보자.
Coming up later.
<laughs> Coming up later. To be continued. 원래 여기 컴퓨터 편집하는 컴퓨터 데스크 하나 있는데 너무 복잡해서 운동도 해야 되고 여기서 음악 연습도 좀 하고 너무 취미 많이 있으면 답답해.
음.
하늘아, 너 운동할 수 있는 거 한번 보여줄래? 오, 오, 이거 아빠도 못하는데. 하늘이가 여기 근육이 생겼어. 보여주고 싶어? 우와, <laughs> 자기야 진짜 생겼어. 여기 만져봐. 만져봐. 진짜 탄탄해.
오,
예전에 아니었어.
나도 근육 있죠?
<laughs> 오, 하늘아, 엄마 진짜 근육 있어.
나도 근육.
<laughs> 근육 있네. 근육 있는데 근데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가. <laughs> 잡아줘야 돼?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어려워. 나도 못 올라가. 근데 미카엘이 올라가.
맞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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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Easy weensy spider, climb up this board.
아내가 이렇게 하면 죽는 거야.
Down came the rain and washed the spider out.
이게 죽었다.
<laughs> Spider 잡았어?
응. 그냥 이렇게 하면 죽어.
응. 아니, 엄마.
여보세요?
응, 안녕. Good morning.
안녕?
How are you?
응.
<laughs> 잘 컸어요? 아, 거기 좀 생각해보는데 그 채널 이름 한번 당신 생각도 물어보려고 전화했거든. 미국에 사는 양평 박씨 <laughs> 어떨까?
아, 나도 그 생각 했었어.
오, 진짜?
어,
근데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
얘기하려다가
어. <laughs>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마음이 통해? 응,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아? 예, 좀 특이해. 맞지? 그리고 나는 박씨잖아. 그리고 거기에다가 <laughs> 양평 박씨. 그 양평에 박씨 한 명밖에 없어.
그렇지.
<laughs> 나는 뭐라고 하지? 나는 I'm the root. 뿌리야? 뿌리? 뿌리라고 하나?
아니, 시조, 시조.
시조?
<laughs> 시작이야. 아니, 뿌리라고 말하면 되지 않아? 왜냐면 그 뿌리에서 이제 나무가 생기고 나무 가지가 생기면서 그 나는 시작이잖아. 그 씨야? 아예 씨? 그렇지. 뿌리가 생기기 전에 씨가 있잖아.
아니, 씨가 아니고 시작할 때 시.
나는 그냥 그 씨, 알맹이 그거인 줄 알았어.
아니, 시조.
어, 어, 시죠. 어, 그래. 그럼 그 양평 박, 미국에 사는 양평 박씨라고 할게.
아니, 미국 사는.
미국 사는, 미국에서 사는 말고, 맞아.
사는.
줄일수록 더 좋아.
미국 사는 양평 박씨.
더 줄일 수 없어?
생각해볼게. <laughs> 지금 만들어야 돼?
아, 아니, 그렇게 급하지는 않아. 아직 영상도 없고, 뭐. 아니라, 엄마 인사.
알겠.
하늘이도 지금 일어나서 세수시키고, 밥도 해주고, 아침도 먹었고, 아침 다 먹었어? 어,
우유도 먹었고 다.
우유도 먹었어? 우리는 아침에 꼭,
너무 뜨거워서 왜 지하인 다음에 먹었는데.
그래, 예, 따뜻하게 해줬어. 빵 두 개. 응, 그래. 이따 봐요. 응, 바이바이.